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해군이 11일 창설 70주년을 맞았습니다. 이날 해군본부를 비롯해 각 부대별로 기념식을 가졌는데요.
정호섭 해군참모총장은 필승해군, 명예해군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재훈 중사의 보도입니다.
해군은 1945년 11월 11일 광복 직후 제대로 된 군함 한 척 없이 어려운 여건 속에서 창설됐습니다. 70년이 지난 지금 해군은 각종 해상재난 시 국내는 물론 이역만리 해외에서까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해상교통로를 보호하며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강군이 됐습니다. 11일 해군 창설 70주년을 맞아 열린 기념식을 기념하며 정호섭 해군참모총장은 이범림 해군참모차장이 대독한 기념사에서 해군은 그동안 선배 전우들의 헌신과 숭고한 희생으로 NLL과 조국의 해양을 굳건히 수호하고 필승 해군의 전통을 만들어 왔다고 말했습니다. 정 총장은 하지만 지금의 해군은 내부적으로 방산 군수 비리와 일부 지휘관들에 의한 지휘권 오남용, 불합리한 관행과 악폐습 등 부조리를 일소하고 국민의 신뢰를 회복해야 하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창설 70주년을 맞아 해군과 해병대는 시대적 상황을 직시하고 창군 정신을 바탕으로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필승 해군, 국민 앞에 당당하고 신뢰받는 명예 해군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정 총장은 이를 위해 완벽한 대비태세 확립으로 어떠한 임무도 완수하고 미래 전장을 주도하는 강한 해군 해병대를 건설, 도덕 재무장을 통한 새로운 해군 문화 정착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번 기념식은 해군본부를 비롯한 작전사령부와 진해기지사령부 등 각 부대별로 동시에 진행돼 해군 전 장병이 해양수호의 의지를 다졌습니다. 국방뉴스 정재훈입니다.
한편 해군은 해군 창설 70주년을 기념해 바다에서 보는 대한민국 행사를 열었는데요.
일반인들이 함정을 타고 항해 체험을 하는 등 민과 군이 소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송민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0일 부산 해군작전사령부 앞바다에 정박해 있는 두 척의 군함에 일반 시민들이 탑승합니다. 600여 명을 태운 서해 류성룡함과 성인봉함이 힘차게 출항을 준비합니다. 해군이 창설 70주년을 맞아 일반인들이 군함을 타고 항해 체험을 해볼 수 있는 바다에서 보는 대한민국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흐린 날씨에 다소 쌀쌀한 바람이 불었지만 항해 체험 참가자들은 군함 위에서 오륙도와 광안대교를 배경으로 추억을 만듭니다.
이렇게 일반인들에게 해군에서 이런 경험을, 다양한 경험을 제공해 주셔서 일반인들도 군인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또 어떤 배를 타는지 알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해군은 이번 행사가 단순한 항해 체험이 아닌 민과 군이 함께하는 자리를 만들고자 준비했습니다. 이를 통해 국민에게 신뢰받는 해군의 모습을 구현한다는 계획입니다. 항해 중 군악대의 연주가 시작됩니다. 함상은 순간 야외 공연장으로 바뀌고 참가자들은 경쾌한 연주를 들으며 즐거운 시간을 만끽합니다.
군함을 타게 된 건 처음이라서 너무 기분도 좋고 우리 애들도 다 좋아하고 이제 뭐 바다도 보고 참 좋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행사 자주 했으면 좋겠어요.
함정 안에서는 해군 복장 체험 등이 마련돼 국민과 함께하는 해군의 친근함을 전했습니다.
이번 바다에서 보는 대한민국 행사는 1945년 11월 11일 해군 창설 이후 70년간 해군의 성원을 보내준 국민들께 감사의 마음을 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해군은 확고한 대비태세로 우리 바다를 수호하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해군은 이날 부산을 포함해 동해와 평택, 인천 등 8개 주요 항구에서 바다에서 보는 대한민국 행사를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국방뉴스 송민아입니다.
해군 창설 이후 70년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국립해양박물관이 해군과 공동으로 마련한 해군 70년 전시회인데요.
광복 이후부터 지금까지 대한민국 해군의 발전상을 윤현숙 기자가 소개합니다.
바다에서 나라를 지키다. 대한민국 해군 특별전은 크게 두 가지 주제로 꾸며졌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광복과 함께 창설된 해군으로 해군 창설의 주역인 손원일 제독과 우리나라 최초의 전투함 백두산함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손 제독이 박정희 전 대통령과 주고받은 손편지와 여러 가지 유품들, 백두산함의 탄생 배경과 흑백사진 여러 장을 훑다 보면 감동에 젖어듭니다.
손원일 제독님의 그 해군의 아버지라고 알고 있어요. 이분께서 정말 대단한 위상을 저희들이 엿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 이 기회를 통하여서 좀 더 우리 해군의 위상이 더 높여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두 번째 주제는 바다에서 나라를 지켜온 해군. 6.25 당시 대한해협 해전과 인천 상륙작전 등 해군 장병들의 목숨 건 여러 해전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영화 국제시장에서 유명세를 탄 흥남 철수작전의 주인공 메러디스 빅토리호의 모형도 눈에 띕니다. TV 화면을 통해 반세기 전 인간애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베트남 파병에서 쌓은 해병대 장병들의 전공과 서해 NLL을 지키기 위해 목숨 걸고 싸운 해군 장병들의 빛나는 활동상도 기록됐습니다. 제2연평해전 당시 적의 총탄에 맞아 순직한 고 윤영하 소령과 천안함 피격 사건 당시 후배 장병들을 구하려다 순직한 고 한주호 준위의 유품은 주위를 숙연하게 만듭니다. 제2연평해전을 간접 경험해보고 싶다면 7분짜리 3D 영상을 시청하면 됩니다. 전시관 곳곳에서 대한민국 해군의 빛나는 활동상과 역사를 가슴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해군이 정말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잘 모르고 그냥 너무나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들이 얼마나 희생을 하고 우리나라를 지키고 있는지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보다 더 친밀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해군 창설 70주년을 기념해 마련된 대한민국 해군 특별전. 해군의 역사를 바로함과 동시에 해군 장병들의 고마움을 느낄 수 있는 자리는 오는 15일까지 계속됩니다. 국방뉴스 윤여수입니다.
6.25 전쟁 유엔군 참전용사의 희생과 넋을 기리는 추모 행사가 세계 각지에서 열렸습니다. Turn Toward 부산, 우리말로 부산을 향하여라고 명명된 행사인데요.
네, 11일 오전 11시 부산 유엔 기념공원에서 국제추모 행사가 열릴 시간에 맞춰 21개 유엔 참전국 현지에서도 모두 부산을 향해 1분간 묵념을 했습니다. 김지한 기자의 보도입니다.
11일 오전 11시 부산 유엔 기념공원에서 6.25 전쟁 유엔군 참전용사들의 희생을 기리는 국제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Turn Toward 부산, 부산을 향해라고 이름 붙여진 추모 행사는 매년 11월 11일 오전 11시 우리나라를 비롯해 유엔 참전 21개국에서 6.25 참전 전사자들이 안장돼 있는 부산 유엔 묘지를 향해 1분간 묵념을 하고 전사자들의 넋을 기리는 행사입니다. 지난 2007년 캐나다의 6.25 참전용사인 빈센트 커트니 씨의 제안에서 시작됐습니다. 11월 11일은 제1차 세계대전 종전일로 영연방 국가의 현충일입니다. 미국은 제대군인의 헌신을 기리는 제대군인의 날이기도 합니다. 2008년부터 국가보훈처 주관의 정부 행사로 격상돼 부산 유엔 묘지에서 추모 행사를 거행하다 지난해부터 21개 참전국이 참여하는 국제 행사로 확대됐습니다.
국민과 21개 참전국 국민 등 참전용사님들과 보훈 단체장, 서병수 부산시장님.
서울 전쟁기념관 평화의 광장에서도 오전 11시에 맞춰 묵념을 하고 공식 행사에 이어 참전유공자 위로연이 개최됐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호주, 남아공 등 21개 참전국에서도 같은 시각 부산을 향해 1분간 묵념을 하고 참전용사 유족 초청 위로연 등 다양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한편 올해 행사에선 영국군 참전용사인 로버트 맥카터 씨의 안장식이 부산 유엔 기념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전쟁 후 기적적인 발전을 한 한국을 방문하고 싶어하며 전우들과 함께 묻히고 싶다는 유언을 남기고 지난 2001년 사망한 맥카터 씨는 아들 부부와 동료 참전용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부산 유엔공원에 안장됐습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
국방부가 기계화 부대의 효율적인 수색과 경계 임무 등을 위한 무인 차량을 연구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무인 수색 차량이 전력화되면 위험성이 높은 수색 정찰 임무를 안전하고 신속하게 수행해 기계화 부대의 작전 수행 능력이 획기적으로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민구 국방부 장관이 11일 제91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를 열고 무인수색 차량 사업 추진 기본 전략을 승인했습니다. 무인수색 차량 사업은 민간의 우수한 자율주행과 감시 정찰 장비, 야지 자율주행과 대용량 하이브리드 기술 등을 융합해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연구개발할 예정입니다. 7,800억 원을 들여 2017년부터 탐색 개발을 시작해 오는 2025년에 9세트를 전력화하고 2026년에는 100세트 정도를 전력화한다는 계획입니다.
무인 수색 차량이 전력화되면 우선은 위험성이 높은 수색 정찰 임무를 안전하고 신속하게 수행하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그리고 기계화 부대의 작전 수행 능력이 조금 더 보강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하는 정도입니다.
육군과 해병대 사단의 공중감시 정찰 능력을 보강하기 위한 사단 정찰용 무인항공기 초도 생산 계획도 승인했습니다. 사단 정찰용 무인항공기는 지난 2010년 11월부터 지난해 11월까지 대한항공 주관으로 개발돼 운용시험 평가를 거친 결과 전투형 적합 판정을 받아서 내년부터 2018년까지 전방 사단급 부대의 15세트를 전력화할 예정입니다. 사단급 UAV가 전력화되면 무인기가 획득한 표적 정보와 사단에서 보유한 타격 수단을 연계해 작전 효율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방위사업청은 기대했습니다. 방사추위에서는 또 국방과학기술 진흥정책을 구현하기 위한 분야별 실행계획과 중장기 국방기술 연구개발 방안을 제시하는 2015-2029 국방과학기술진흥 실행계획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번에 통과된 실행계획에는 지난해 발간한 국방과학기술진흥정책서를 기초로 목표지향적 국방연구개발 등 5개 분야의 정책 기본 방향에 대한 추진계획을 구체화했고 무인체계 연구개발에 필요한 핵심 기술 605건을 제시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병무청이 스키를 타다가 무릎을 다쳤다고 속여 수술을 받은 A씨와 이 혐의자를 수술해준 의사를 병역면탈 혐의로 적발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병역면탈 혐의를 받고 있는 24살 A씨는 병무청 특별사법경찰의 수사 결과 수술받기 직전까지 스키를 즐기는 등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가벼운 부상을 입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수술을 시행한 의사 B씨는 MRI상 무릎 십자인대에 이상이 없다는 같은 병원 영상의학과 의사의 소견을 무시하고 십자인대 재건술을 시행해 허위 수술 소견서를 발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병무청 관계자는 의사가 병역면탈 공범으로 적발된 것은 2012년 4월 특별사법경찰 도입 이후 처음이라며 의사와 공모해 고의로 수술을 받아 병역을 면제받은 사람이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방홍보원은 11일 국방FM 2015 군인가족 생활수기 공모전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국민의 올바른 안보관을 확립하고 군인가족들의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 마련된 이번 공모전에는 군인가족들의 진솔한 삶의 이야기가 담긴 작품 62편이 응모됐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는 최우수상을 비롯해 우수상 3편, 장려상 4편, 특별상 1편에 대한 시상을 했습니다. 영예의 최우수상에는 해병대 유교단 최원복 중사의 아내 배양지 씨의 작품 애틋한 섬 서해 최북단 백령도가 선정됐습니다. 배양지 씨는 지난 8월 남편이 근무 중인 백령도에서 17개월 된 아들과 함께 대피 생활을 한 에피소드를 담아냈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이제 국방일보에 군인가족 생활수기 공모한다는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그 전에 그 글을 보기 한 한 달 전쯤에 백령도를 들어가게 돼서 겪었던 일이 떠오르면서 한번 써볼까 해서 쓰게 됐는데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국방홍보원은 이번 응모작 가운데 총 49편의 작품을 국방FM 행복바이러스 프로그램을 통해 방송하고 책으로도 발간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는 매주 이 시간 병무제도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기 위해 병무수첩 코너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2015년 재징병검사에 관해 병무청 김용두 부대변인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89년생으로 입영을 연기 중인 사람인데 그 재징병검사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그럼 징병검사를 다시 받아야 하는 겁니까?
네, 재징병검사는 최초 징병검사를 받고 4년이 지날 때까지 입영하지 않는 사람에 대해 현재 질병 상태에 따라 병역 처분을 다시 하기 위해서 실시하는 검사를 말합니다. 징병검사를 받은 다음에 오랜 기간 입영하지 않을 경우 건강 상태가 징병검사를 받을 당시와는 달라질 수가 있고 또 병역 처분 기준도 매년 달라지기 때문에 재징병검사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재징병검사 대상자는 지난 2010년에 징병검사를 받고 현역병 입영 대상 또는 보충역으로 병역 처분을 받은 후 지금까지 입영하지 않는 사람들이 재징병검사를 받게 됩니다. 따라서 재징병검사 통지서를 받았다면 지정된 일시에 재징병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재징병검사 기간은 지난 11월 3일부터 시작돼 각 지방병무청별로 하고 있는데요. 11월 13일까지 기간을 정해 실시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재징병검사 기간이 오는 13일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다음 달 12월 21일이 그럼 21일 현역병으로 입영할 예정인 사람들도 그럼 재징병검사를 또 받아야 하는지 그리고 또 면제를 받았던 사람도 다시 검사를 받아야 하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2010년에 징병검사를 받고 아직 입영하지 않았지만 올해 말까지 현역병 입영 일자가 결정된 사람은 재징병검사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의무경찰이나 의무소방원으로 합격을 해서 올해 말까지 입영 일자가 결정된 사람도 재징병검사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또 2010년에 징병검사를 받을 때 5급 제2국민역으로 군 면제 판정을 받았거나 6급 병역 면제 판정을 받은 사람도 재징병검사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네, 이 보충역 판정을 받은 사람이 만약에 재징병 검사를 받게 될 경우에는 현역병 입영 대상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까?
네, 징병검사를 받을 때 4급 보충역 판정을 받은 사람이 건강 상태가 좋아졌거나 그동안 병역처분 기준이 변경된 질병이 있을 경우 3급 현역병 입영 대상으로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징병검사를 받은 이후 4년이 지날 때까지 입영을 연기하는 사람들이 검사 인원의 약 3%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재징병검사를 실시했는데요. 현역병 입영 대상에서 보충역으로 변경되거나 또는 5급 군 면제로 판정을 받은 사람들이 379명입니다. 반면에 보충역에서 현역병 입영 대상으로 변경 판정을 받은 사람도 176명이나 됩니다.
네, 아까 재징병 검사가 11월 13일까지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만약에 한 가지 사례를 들어서 11월 10일까지 재징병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 사유가 있어서 12월로 연기를 하는 것도 가능합니까?
재징병검사 날짜와 장소는 원칙적으로 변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재징병검사 날짜를 조정하는 기간도 재징병검사 기간이 끝나기 전까지 사이에서만 조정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12월로 연기할 수는 없습니다. 네, 참고로 지방에 주소를 두고 수도권에서 대학을 다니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가까운 지방병무청에서 재징병검사를 받기를 원할 경우 재학증명서를 발급받아 가까운 지방병무청장에 제출하시면 그 지방병무청에서 재징병검사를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럼 그 밖에도 재징병검사를 받아야 하는 사람들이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까?
네, 지금 현재 외국에 체재하거나 거주하는 사유로 입영이 연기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재징병검사를 받기 위해서 귀국할 필요는 없고요. 나중에 귀국해서 연기 사유가 해소되면 그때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재징병검사를 받기 위해서 통지서를 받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옛날에 자기가 한번 징병검사를 받았기 때문에 나는 안 받아도 되겠지 하면서 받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일 재징병검사 통지서를 받고 정해진 일시에 재징병검사를 받지 않을 경우 기피자로 처벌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재징병검사 통지서에 기재된 날짜에 반드시 검사를 다시 받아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병무수첩 오늘은 2015년 재징병검사에 관해 궁금한 내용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병무청 김용두 부대변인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서 유엔 기념공원에서 열린 턴 투워드 부산 유엔 참전용사 추모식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긴 막대 과자를 주고받는 날로만 알려진 11월 11일, 전 세계는 부산을 향해 묵념을 올렸습니다.
앞으로 11월 11일을 유엔 참전용사들의 고귀한 희생정신을 기리는 날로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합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